미래창조과학부의 내년 예산 가운데 중점을 두고 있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창조경제 분야입니다.
이와 함께 창업 생태계를 정착시키는 데도 적지 않은 예산이 투입되는데요. 계속해서 김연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내년 미래창조과학부 예산은 올해보다 4.8% 증가한 총 14조 3천억 원. 창조경제 활성화를 위한 예산이 크게 늘었습니다. 범부처별 창조경제 예산도 올해보다 17% 증가한 8조 3천억 원에 이릅니다. 미래부의 창조경제 예산은 창조경제 기반 신산업 창출에 1조 4,274억 원, 아이디어 기술 사업화에 1조 5,631억 원, 중소벤처기업 지원에 295억 원, 글로벌 창의인재 양성에 307억 원이 각각 투입됩니다.
판교 테크노밸리를 한국의 실리콘밸리화하기 위해서 관련 투자를 확대하고 산업단지 등을 창조공간으로 전환하는 지원도 함께 이루어지겠습니다.
창조경제밸리 사업에는 308억 원, 창조경제 거점을 구축하기 위한 지역 창조경제 혁신센터 건립에는 197억 원이 투입됩니다. 기존의 전략산업에 ICT 인프라와 기술을 적용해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창출한다는 스마트 챌린지 사업에 307억 원, 3차원 프린팅 산업 육성에도 20억 원이 쓰입니다. 연구개발 분야에도 올해보다 6.9% 증가한 6조 5천억 원을 지원합니다. 5G 이동통신과 지능형 사물 인터넷, 빅데이터 등 13대 미래 성장 동력 사업에 2,233억 원이 투입됩니다. 또 한국형 발사체와 바이오 의료기술 개발 같은 미래 원천기술 개발 분야에는 1조 3천여억 원이 지원됩니다. 신진, 중견, 리더 연구자 지원과 국제과학 비즈니스 벨트 조성 등 기초연구 지원도 지속적으로 추진합니다. 과학기술과 ICT의 사회적 책임을 강화하기 위한 예산도 6.6%가 늘었습니다. 한편 방송통신위원회는 방송통신 이용자 권익 보호 강화를 위해 올해보다 20% 많은 총 240억 원을 투입합니다. 사업별로는 기업의 개인정보 관리 실태 점검과 불법 유통 예방에 110억 원, 신유형 스팸 차단 시스템 개발 등에 30억 원이 투입됩니다. KTV 김연아입니다.